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말라기서 사 장입니다. 말라기서 사 장은 말라기서의 마지막 장일 뿐만 아니라 구약성의 마지막 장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이라는 데 의미를 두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혼란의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들에게 전하시죠. 그 통로가 된 사람들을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많은 선지서들이 구약 성경에 있습니다. 선지자들 통하여 주시는 메시지에는 몇 가지 공통적인 주제가 있습니다. 첫째, 그 당대의 사람들이 저지르고 있는 죄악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 그들이 고난을 겪고 있다면, 환난 가운데 있다면 그 환난과 고난의 의미에 대한 설명. 그리고 죄로부터 돌아오라고 하는 하나님의 호소. 돌아왔을 때 그들에게 주어질 새로운 세상에 대한 비전과 환상이죠. 말라기서 삼 장에서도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로 돌아갈 것이라고 약속하시면서요. 그리고 돌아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인지를 말씀하셨는데 그 내용이 사 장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여호와의 날, 그날이 오면 하나님께서 불같은 심판을 하실 거라는 겁니다. 모든 것을 태우겠죠. 정결케 하는 과정이며 죄에 대한 준엄한 심판입니다. 이런 심판과 형벌을 좋아할 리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심판받을 일, 벌받을 짓만을 골라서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이고 욕망에 이끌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 향해야 될 마음을 다른 곳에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지금 자신의 선택이 몰고 올 미래의 어둠과 불행을 미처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런 어리석은 주인공으로 살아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런 어리석은 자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 그 말씀을 청종하는 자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입니다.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어떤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말씀 보니까 외양간에서 뛰어나온 송아지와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유와 해방과 기쁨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인내의 보람을 깨닫겠죠. 승리도 누릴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동안에는 악인들에 의하여 짓밟혔습니다. 힘이 있을 때에도 절제했습니다. 양보했습니다. 희생을 자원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이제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담대하게 맞서 싸웁니다. 그리고 큰 승리를 거둡니다. 더 이상 악은 설 자리가 없고 공평과 정의가 가득한 세상이 올 것이라는 것을 다른 선지자들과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초대하고 있죠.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요. 특별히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단지 머리로만 기억하라는 뜻은 아니겠죠. 자신의 삶 속에서 실천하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그날이 오기 전에 미리 사람을 보내시겠다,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삼 장에서도 그와 같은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죠. 그 선지자는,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는 주의 길을 곧게 할 것이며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께로 돌리는 일을 위해서 수고할 것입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 것이며 부드러운 마음을 가진 자는 마음을 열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말라기서를 통하여 주신 이 예언은 성취되었을까요? 성취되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를 통하여서 말입니다. 학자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죠. 그분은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선포하셨습니다. 천국을 경험케 하셨습니다. 그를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하는 말씀까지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심판의 내용을 앞으로 겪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특별한 은혜가 주어졌습니다. 선지자 엘리야가 누구인지도 깨닫게 하셨고 그를 통하여 소개된 메시아, 구원자도 누구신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알 뿐만 아니라 믿게 되었고 따르겠다고 헌신하면서 살아가고 있죠. 우리에게는 심판이 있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영생의 길에 들어섰으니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무리 속에 서게 된 것을 기뻐합니다. 외양간의 송아지처럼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미 승리를 누렸고 앞으로 확인할 그 승리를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악과 원수들을 물리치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는 그 세상, 그 세상이 다가오고 있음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어려운 시대를 여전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소망과 비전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라고요. 부디 저와 여러분 모두 일일텐을 통하여 하나님과 동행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모든 분들 다 함께 그날 그 자리에서 함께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장차 올 여호와의 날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 비밀을 먼저 깨달은 자로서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그 비밀을 아는 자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소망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떠오를 의로운 해를 기대합니다. 찬양과 영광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나라가 영원할 것을 선포하며 기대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